자, 지금까지는 뭐 그렇게 크게 뭐 실효성 가진다라고 보기는 어렵지 않나. 너무 빠져나갈 구멍들이 너무 많다. 여러분 부자 되고 있으시죠? 자, 부자 되는 강의입니다. 자, 오늘 시간 같은 경우는 주택임대차보호법 개정안 부분에 대한 이야기 하고자 합니다. 자, 이 내용 듣고 난 다음에 사람들 막 엄청 걱정하거나 불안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셨습니다. 왜 그러냐면, 자, 이번 개정안 같은 경우는 자, 전세자가 자신이 원한다라고 하게 되면 무한정 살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이죠. 자, 예를 들어서 자, 집값이 한 이억인데 자, 일억 오천에 해당되는 전세자가 자, 집값이 뭐 이억에서 삼억 뛴다고 하더라도 일억 오천에 계속 산다라고 하게 되면, 자, 집 소유자 같은 경우는 팔지 않는 이상은 이득을 못 보죠. 근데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사실 삼억 정도로 올라간다, 집값이 이억에서 삼억으로 올라간다 라고 하게 되면 이 전세금도 역시도 마찬가지로 증액을 시켰습니다. 자, 집 소유주 같은 경우는 자, 집값에 따른 전세 상승분에 해당되는 것들을 이득을 보게 되었었는데, 자, 이를 차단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 집 소유주 같은 또는 투자자 같은 경우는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습니다. 자, 저 같은, 자, 오늘 자, 이 부분에 대한 제 생각 플러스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할게요. 자, 사실 단도직입적으로 일단 말씀부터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개정안이 발의가 된다라고 하더라도 본회의 통과만 하게 되면 이제 발의가 되는데, 자, 본회의 통과된다고 하더라도 자, 이 법안 실효성이 없을 것으로 영향이 크게 없다라고 생각해요. 자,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이 핵심 내용이죠. 자, 개정안 주택임대차 보호법의 핵심 내용입니다. 자, 그 내용은 뭐냐면, 자, 주, 아, 계약갱신 청구권이에요. 자, 계약갱신 청구권. 연장을 할 수가 있는, 자, 주택 계약을 하지 않겠습니까? 계약이 만료가 된다라고 하게 되면 연장을 요구를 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진다라는 것이죠. 자, 이 박주민 의원이 발의를 했던 이 내용에 포함되어 있는 항목들은 자, 횟수에 제한이 없습니다. 자, 무한정으로 계속적으로 요구를 할 수가 있다라고 나와 있죠. 자, 그리고 이 현행에서는 이 년 동안만 보호를 받았어요. 자, 이 년. 계약이 보통 일반적으로 부동산 계약이라고 하게 되면 이 년 정도인데, 자, 이 년이 지난다라고 하게 되면 계약을 연장을 하고 싶다, 세입자가 그렇게 생각한다고 하더라도, 자, 집 소유주가 no한다라고 했을 때 못했죠. 자, 그런데 자, 이 계약갱신 청구권이 이제는 작동을 한다라고 하게 되면 이제 요구를 할 수가 있게 바뀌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투자자 입장, 갭 투자 입장으로 별로 좋지 않겠죠. 자, 집값 상승에 따른 전세금도 상승해야 되는데, 자, 그렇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자, 그렇다면 왜 저는 자, 이게 크게 영향이 없을 것으로 생각하냐라면, 자, 이 항목이 있어요. 자, 어떤 항목이냐면, 자, 집 소유주가 정당한 사유가 없다라고 하게 되면 계약을 연장시킬 수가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정당한 사유가 있다라면 어떤가요? 계약 연장 안 된다라는 것이죠. 자, 정당한 사유에 해당되는 부분 무엇이 있을까요? 자, 첫 번째는 자, 집 소유자가 실거주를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자기가 들어가서 산다라고 하게 되면 계약 연장 안 된다라는 것이죠. 자, 두 번째는 뭐냐면 리모델링 해야 될 때입니다. 자, 리모델링. 자, 리모델링 항목들 여러 가지가 많겠죠. 자, 그런 시기, 자, 리모델링 해야 된다라는 그 목적이 있다라면 정당한 사유에 포함된다라는 겁니다. 정당한 사유가 있으면 계약 연장 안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 법안이 발의가 될 때 아마 디테일한 항목들까지 녹여 있을 것으로 생각해요. 자, 실거주인데 실거주가 기간을 설정 혹시 안 했다라고 하게 되면 악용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자, 집 소유주 그냥 들어가서 한 일주일 살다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실거주니까. <laughs> 그리고 리모델링 항목도 사실 조금 애매할 것 같아요. 리모델링 항목이 자, 어디까지 리모델링으로 보느냐, 그 최소한의 그 규정을 따른다라고 하면 리모델링을 본다라고 한다라면, 자, 그런 것들 역시도 마찬가지로 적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계약 연장 안 될 항목들이 포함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죠. 자, 그뿐만이 아닙니다. 자, 이런 정당한 사유일 때, 정당한 사유가 없을 때 이제 연장이 되는 거예요. 있다라면 안 되는 거예요. 부정당한 사유일 때는 계약 연장 안 된다라는 겁니다. 부정당한 사유에 해당되는 거. 자, 월세라고 하게 되면 연체이고요. 자, 그리고 자, 주택 파손을 한다거나 재임대에 해당되는 내용이겠죠. 그 계약상에 명시가 되어 있는 항목들, 막 특약사항이라든가 그런 것들에 자, 위배가 안 된다라고 하게 되면, 근데 특약사항을 위배 안 할 수가 있을까 싶어요. 자, 이 개정안이 통과가 된다라고 하게 되면, 자, 계약서 쓸 때 굉장히 꼼꼼하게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 듭니다. 왜 그러냐면 이 계약서에 명시가 돼 있는 부분 위배를 한다라고 하게 되면 계약 연장 사유가 안 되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계약서 쓸 때 더 꼼꼼하게 쓰지 않을까. 막 이번 개정안이 통과가 된다라고 하게 되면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이 개정안으로는 자, 이 목적이죠. 자, 이 개정안의 목적입니다. 자, 주택시장 안정화, 그리고 거주 부담 완화죠. 자, 세입자의 거주 부담 완화를 시키기 위해서 이 법안을 발의를 했다라고 생각해요. 입법사항으로. 자, 이렇게 다루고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자, 지금까지는 뭐 그렇게 크게 뭐 실효성 가진다라고 보기는 어렵지 않나. 너무 빠져나갈 구멍들이 너무 많다. 자, 그리고 자, 개정이 된다라고 하게 되면 이 계약서상 이 집 소유주가 굉장히 꼼꼼하게 쓸 것 같다.
자, 꼬투리 잡는, <laughs> 꼬투리 잡으려고 굉장히 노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 드네요.